안녕하십니까, 피터팬 여러분. 통찰인생 성형외과 전문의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참교육입니다. 요즘 여러가지 에스엔에스에 참교육이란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남을 정말로 깨우쳐 준다라고 하면서 이런저런 영상들이나 이미지들이 나오곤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참교육은 실제 참교육이 아니라 상대방을 깨닫게 해준다는 것이기 때문에 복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남을 깨닫게 할 수가 없고 오히려 복수를 일으키기 때문에 상대방을 더 궁지로 몰아넣어서 자기가 더 위협받는 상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 정도 되면 그런 것을 참교육을 해주면 깨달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이미 또 깨달은 경지이기 때문에 그런 교육을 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내가 깨닫게 해주고 싶다는 나의 욕심을 남한테 보여줌으로써 그 욕심에 집착함으로써 생기는 또 다른 고통을 스스로 받는 어리석은 짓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참교육은 어떤 것일까요? 결국 진리를 교육하는 것이고 진리를 알려주는 것이고, 진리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압축을 해보면 몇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복을 지으면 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좋은 일을 하면 나에게 좋은 일이 오고, 내가 나쁜 일을 하면 나에게 나쁜 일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들으면 고개가 갸우뚱할 수가 있습니다. 어, 분명히 내가 좋은 일을 했는데 나한테 안 들어오더라. 하루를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일 년이 지나도 안 들어오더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거기에는 시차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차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동지 때가 지구와 태양이 가장 가까워서 가장 차가워야 되지만 실제 그 땅이 얼어붙는 그 시각이 지난 다음에, 그래서 일월 달에 가장 추운 시기가 되는 것처럼, 그리고 에너지를 받는 시간 동안 그 달궈지는 시간에 시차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것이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자기가 못 받고 자기 후손이 받는 백 년 이상이 지나야지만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차가 크면 클수록 오래 갈 확률이 많고, 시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빨리 끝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유명인이 된다고 칩시다. 우리가 부럽다고 많이 느끼고 심지어 질투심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차나 빌딩을 샀다. 유명해져서 더 잘 되고 세계로 뻗어나갔다. 그러면 점점 부러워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아주 어릴 때 나쁜 일을 했다. 예를 들어서 성폭행을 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학교폭력을 했다 라고 하면 그것이 알려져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 국가적으로 이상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서 그 사람이 매도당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단면적으로 그 사람이 잘 된다는 것을 볼 게 아니라, 결국은 이런 악행은 한두 사람이 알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을 넘어서 전 세계 사람이 다 알아서 쪽을 팔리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유명인이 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 악행이 퍼지도록 하는 그런 진리가 여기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누가 유명해졌다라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인생에 어떤 나쁜 일을 했느냐, 좋은 일을 했느냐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마음의 방향이죠. 아까 전에가 시간적이었다면 두 번째는 공간적인 것인데, 이 공간의 방향을 결국 이 마음의 방향을 나로 방향을 두게 되면 결국 나의 이익과 손해를 자꾸 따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익과 손해에 대한 부분을 보니까 어떤 관계성이 점점점 떨어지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인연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이지만, 이 마음의 방향을 나가 아닌 다른 사람을 방향을 둔다. 상대방의 이익과 손해를 신경을 써서 우리가 움직이게 되면 결국 사람과의 관계도 점점 좋아지게 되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연길이 많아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런 좋은 소문이 나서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최근에 대통령의 파면에 관련돼서 판결 선언문을 낭독한 판사가 있습니다. 그 판사가 유명해지다 보니까 그 판사가 어떤 독지가의 도움을 받았다. 결국 김장하 독지가로부터 도움을 받았는 것이 소문이 나서 과거에 해왔던 행적들이 다시 비추어지는 재조명을 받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남에게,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려고 마음의 방향을 상대방에게 틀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자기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그렇지만 그 자체를 어떤 결과로 생각하고 일을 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분들에게 찬사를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의 방향을 만약에 나에게 튼다면 내가 잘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못난 부분을 봐서, 나의 때를 봐서 때를 벗기는 데 쓰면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마음을 나를 본다면은 죄책감을 가지지 않고 나의 단점이 무엇인가를 보고 그것을 고쳐나가는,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고쳐나가는 쪽으로 보면 되고, 마음의 방향을 다른 사람이 둔다면은 다른 사람의 안 좋은 점을 보고 비난을 하고 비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점을 보고 도와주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마음의 방향을 나를 바라볼 때는 나의 때를 보고 상대방을 바라볼 때는 상대방의 때를 봐서 나의 때도 벗기고 상대방의 때도 벗기는, 오물을 없애는, 딱 깨끗하게 만드는 행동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내 마음의 방향을 나의 잘난 점을 보게 되면 결국 나의 오점도 상대방의 오점도 보지 않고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개구리가 익어가서 죽어가더라도 나의 문제점을 보지 못하고 결국 점점점 시름시름 앓아가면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남도 밝아지려면은 마음의 방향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내가 지옥으로 가서 상대방을 구제해 주겠다는 마음으로 내어야지 나도 밝아지고 남도 밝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진리는 한 번의 화살을 맞을지언정 두 번째, 세 번째 화살은 맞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실수를 했다, 인생에 어떤 실패를 했다고 하면 보통 거기에서 빠져나와서 피하거나 극복을 하기보다 도망가거나 하는 경우가 많게 되죠. 만약에 내가 어떤 실수를 하고 실패를 했다면 그나마 연구를 하고 극복을 하면 되는데, 이미 주어져 있다면, 예를 들어서 가난이 주어져 있다면 내가 학교를 제대로 못 다녔다고 하면 보통 부모님을 원망한다든지 이렇게 늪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최근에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김장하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 어릴 때 너무 뼈저리게 가난을 겪고 그것에 대한 아픔을 다른 사람에게 절대 나눠주기 싫다, 나만의 아픔으로 끝내야 되겠다는 이런 원을 세우다 보니 결국 이런 가난을 품고 태어났지만은 결국 돈을 벌어서 학교를 짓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을 또 돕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결국 사회에 자기 원을 세움으로 인해서 내가 학교 못 다닌 것이 컴플렉스가 되질 않고 오히려 그것을 극복을 하고 부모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윗대 조상까지 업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부처 같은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네 번째 진리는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어난 일에는 원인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것은 부처님이 깨달은 십이연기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이것이 일어나면 저것이 일어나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이 사라지는 시간적 연기와 공간적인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어진다는 공간적 연기로 통해서 모든 사물과 모든 대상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죠. 이렇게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시간적 공간적으로 또 연결되어 있고 서로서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첫 번째 얘기했던 내가 복을 지으면 나에게 결국 복이 오게 되고 내가 악을 지으면 나에게 악이 된다는 이 원리가 결국 결과적으로 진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악을 짓지 않기 위해서 한 번의 화살을 맞더라도 그것을 새로운 원으로 세워서 두 번째, 세 번째 맞지 않음으로써 악은 없애고 선만 쌓는, 결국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은 일들을 이런 십이연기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참교육이란 것은 남을 응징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깨닫는 것이고, 이 스스로 깨달음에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의 영향으로 인해서 다른 하나의 영향, 또 하나의 시간에서 다른 시간의 영향으로 퍼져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짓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좋게 일어나기도 하고 나쁘게 일어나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스스로 깨달은 것이지 남한테 참교육을 준다라는 자체의 말은 애초부터 맞지가 않은 말입니다. 내가 어떤 기분을 쫓고 있다면은 결국 중독이 일어나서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내 기분을 쫓지 말고 남의 기분을 생각해서 남을 도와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